예, 무밭에 왔습니다. 보시는 건 이제 김장무인데요. 8월 마지막 주차에 배추하고 같이 이제 파종을 한 이제 김장무인데, 요거는 이제 그때 같이 심은 거고, 여기에는 이제 이 한 줄은 좀 모자라서 그거보다 일주일 늦게 심은 무입니다. 이렇게 이제 차이가 있어요. 지금 와서 보니까 얘는 벌써 이만큼 이제 컸는데 얘는 아직도 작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저는 김장을 해야 되는데, 그 파종하고 나서 일주일 차이가 이렇게 이제 수확할 때 차이가 나네요. 한번 무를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요 뭐 한번 또 주말에 소고기 뭇국도 끓여 먹을 겸, 자, 이렇게 이제 뽑으면요, 무는 아시다시피 안에 이렇게 흙 속에 박혀 있는 부분은 별로 안 돼요. 여기 밖에 이제 나와서 이렇게 좀 푸르스름하게 돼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많고, 안에 밑에 이제 하얀 부분은 별로 없을 정도로 이렇게 아유 잘 컸네요. 예, 제 손보다도 훨씬 더 크게 아주 굵직하게 이제 컸는데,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하게 이제 김장은 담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온도가 이제 영하 3도까지 떨어졌어요. 영하, 여기 이제 중부지방인데 내일도 내일 모레도 영하 한 2도 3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이 무 잎이 얼었더라고요. 얼었다가 지금 다시 녹아서 햇빛 나니까 이렇게 녹아서 잘 살고 있는데, 이 땅이 얼면 이제 같이 이제 무도 바람이 들어서 안에가 조금 이제 이게 텅텅 비는 이제 그런 현상이 있는데, 지금 땅은 아직 보니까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얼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무는 좀 다음 주까지는 그냥 이대로 놔둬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이제 무가 이 정도 크기는 돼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단순하게 비교를 해봐도, 예, 한번 들춰볼까요? 단순하게 비교를 해봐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그래서 이 항상 배추도 그렇고 무도 그렇고 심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한참 더울 때 이때 심어도 되나 싶을 때 심어야 이렇게 이제 그때 뿌리를 빨리 잡고 영양분 흡수를 하는 속도가 다른 것 같습니다. 얘는 뭐 뽑아보나 마나 얘의 한 3분의 1 정도 크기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주까지는 조금 더 커야 되는데 날이 추워져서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무 이제 영하로 떨어지면 좀 걱정이 되면은 뭐 저도 살짝 위에 부직포를 좀 덮어주고 하려고 하는데요. 뭐 주말 동안에 이제 한 주 동안 이제 관리를 못 하니까 살짝 좀 부직포를 덮어주고, 너무 그리고 혹시나 또 뭐 일기예보가 좀 다르니까 더 떨어지면, 온도가 떨어지면 얼 수도 있으니까 살짝 덮어주고 다음 주에 이제 무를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배추도 마찬가지고 무도 그렇고 수확 시기를 참 가늠하기가 어려운데, 오늘 보니까 주변에서도 배추 지금 뽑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김장을 오늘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아까 잠깐 오는 길에 마트도 보니까 김장 배추, 김장무 한 트럭씩 싸놓고 이제 판매를 하던데, 날이 금방 또 이렇게 추워지고 그래서 김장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아마 제가 볼 때는 다음 주에 굉장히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이 온도가 조금 기온이 올라가면 이제 김장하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무가 좀 이렇게 서리도 한번 맞고 하면 이 무가 좀 더 달달해지거든요. 그 매운맛보다는 이 김장무는 조금 그래도 아삭하고 이게 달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래도 김장무가 이제 좋은 것 같은데, 위에 이렇게 이제 이런 시래기들도 이렇게 잘 말려가지고 이렇게 또 나중에 무청으로 먹으면 굉장히 좋죠. 벌레 같은 경우도 뭐 처음에는 이제 잡아주느라고 고생도 하고, 또 잎마름병 뭐 이런 거 이렇게 잘 관리를 하느라고 이제 고생 좀 했는데 그래도 잘 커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무잎을 따주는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저는 무잎을 하나도 안 땄습니다. 그대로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게 풍성하게 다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다 있는 게 확실하게 이렇게 무를 크게 합니다. 이 광합성을 많이 해야 되는데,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날씨가 막 더 추워질 때는 빛도 약하고, 예, 겨울이니까 빛도 약하고 하루 길이도 짧고 추위도 있는데 광합성을 못하면은요 무가 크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잎을 그대로 놔두는 편이고, 저도 밑에 이렇게 축축 처지는 것도 그냥 놔둡니다. 그래야 얘네가 이제 더 크는데, 요런 애들은 작죠. 예. 또 다르게 크는 애들도 있지만 이렇게 밑에 처지는 애들 따주지 말고 그냥 놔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이렇게 또 이게 날씨가 이렇게만 춥진 않으면 보통 무는 11월 말까지 땅에 있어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좀 기후가 좀 이상해서 이렇게 추워져서 그렇지, 영하 막 그렇게 2, 3도 이하로 막 떨어지고 며칠씩 지속이 되지 않으면 11월 말에 캐도 무는 굉장히 더 맛있어지고, 예, 조직도 단단해지기 때문에 맛있거든요. 예, 저도 뭐 그때까지 있으면 좋은데 어쩔 수 없이 다음 주에 저도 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다음 주에 뽑을 거긴 하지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더 놔두면요 이거보다 더 클 거고요. 훨씬 더 맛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뒤에 이제 갓도 있고요. 갓도 지금 이제 색이 이제 굉장히 연녹색이었다가 진푸른색으로 이제 변해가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날이 추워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번 좀 주말 월요일, 화요일까지 이제 조금 더 춥다곤 하는데 그 고비만 좀 잘 넘기면 좋겠고, 병충해는 지금 없을 것 같아요. 아까도 보니까 있던 벌레도 얼어 죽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갑자기 추워지니까 벌레도 다 얼어 죽었을 것 같고, 지금은 농약 같은 거 할 필요 없이, 예, 뭐 물도 지금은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또 비가 많이 왔잖아요. 물을 따로 줄 필요 없이 지금은 그냥 있는 그대로 놔두고 좀 얼 것 같으면 위에 부직포나 비닐 같은 경우 이런 거로 살짝만 덮어주면 뭐 이렇게 무는 크게 어는 거 없이 잘 클 겁니다. 무는 참고로 그냥 서리 온다고 이렇게 잠깐 영하 1도 2도 떨어진다고 해서 얼지는 않거든요. 땅이 얼 때, 땅이 좀 언다 싶을 때 무가 좀 같이 어는 경향이 있는데, 그 땅이 얼 정도의 추위가 아니면 무는 그대로 놔둬도 무방합니다. 예. 지금 이것도 보세요. 이렇게 촉촉하잖아요. 얼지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지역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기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감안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도 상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다 세워졌어요. 지금 찬바람이 무지 불거든요. 지금 낮인데도 해가 떠 있지만 지금도 온도가 한 3도, 5도 이래요. 굉장히 추워서 이렇게 또 바람이 불 때는 그 체감상 식물들도 똑같거든요. 체감 온도가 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추워졌을 때 이렇게 좀 죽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 상추같이 연한 것들은 이렇게 좀 덮어주면 좋긴 합니다. 예, 무도 뭐 비닐을 씌워 놓으면 더 11월 말까지도 잘 키울 수는 있겠죠. 지금 당장 뭐 김장을 할 시기가 아니라면 좀 이렇게 아직 덜 크고 그랬을 때는 활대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이제 비닐하우스 해주면 훨씬 잘 큽니다. 이게 노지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잘 커요. 다음 주에 이제 김장하면서 또 무도 한번 뽑아볼 건데, 그때 배추 뽑으면서 같이 한번 또 얼마나 이제 작황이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무 가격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마트 가서 보니까 뭐 이 정도 되는 무들 뭐 한 다발에 5,000원 뭐 이 정도 이렇게 하던데, 무는 좀 많이 가격이 떨어진 것 같고, 배추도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뭐 한 망에 9,000원 정도 하던데, 뭐 이제 한참 이제 수확 시기가 되면 좀 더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